입력 이천십구 점 영이 점 영삼일칠, 삼십오 사진 제공 능 KOVO 현대건 설이 케이지씨 인삼공사를 완파하면서 꼴찌 탈출에 성공했다. 현대건설은 삼 일 수원체육관에서 가진 케이지씨 인삼공사와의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도드람 V리그 여자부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삼 대 영, 이십오에서 십팔, 이십오, 십칠, 이십오에서 십구으로 이겼다. 이날 승리로 현대건설은 승점 십구가 되면서 케이지씨 인삼공사 승점 십칠을 끌어내리며 오 위로 한 계단 올라 섰다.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십삼 연패 수렁에 빠졌다. 현대건설은 양효진 이 이십이 득점, 마야가 이십 득점을 기록하면서 케이지씨 인삼공사를 맹폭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알레나가 십오 득점으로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공격이 터지지 않으면서 완패에 그쳤다. 박상경 기자 푸파크 골뱅이 에스피오알티에스씨에이치오에스유엔 닷컴 독일 명품 에어프라이어 오십칠 퍼센트 할인 팔만 사천 원 판매. 김학래 백억 달성 제 사는 아내 명예 약에 취한 환자 성폭행한 가짜의사 며느리 수영 복자태 목격한 시아버지 두 얼굴의 괴물 남편 딸이 유혹했다. 코 야이츠 스포츠조선 무단전재미죄 배포금.